내가 B로 올라가는 우편실을 압박감을 줬으니까 A를 뚫겠다 이건데 지금 백업이 많거든요.
네. 어허, 시크릿의 나노 swarm으로 두 명.
예, 그렇죠.
확실히 말씀해주신 것처럼 A쪽으로 가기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인트로 선수의 존재 자체도 있었거든요.
자, 일단 페인트 탄을 던져주면서 뒤쪽으로 물러났습니다. 자, 유진.
이랬을 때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자, 헤븐 정, 와,
와!
와, 줌바가 쇼핑 잡았어요,
아니!
정리하네요.
인트로를.
와, 지금 에프포큐!
십일 초가 남은 상황에 B 사이트 정리.
와! A의 수비 병력이 좀 과투자된 게 아닌가. 아, 네, 저렴한 커요.
와, B 사이트 진입 다시 한번 성공적으로 좀 이루어진 것 같네요.
아, 이러면 칼날이라서 그렇죠. 칼로 깨야죠.
자, 일단 칼날폭풍 궁을 소모한 텍스처 선수이기 때문에
네.
자, 보였습니다.
네. 봤어요. 줌바
어, 시크릿 잡았고요.
그렇죠. 이러면 텍스처가 들어오고,
끊어냅니다.
빗나갔어요. 그런데도 쉐리파 피스톨로.
어, 많이 잡혀요. 두 명? 어, 세 명?
자, 주, 주변에서 해줬습니다. 아, 근데 혼자 남았습니다.
야, 세 명이면은 잘했죠, 담원이.
자, 시크릿
오, 자, 시크릿이 사이트 쪽인데 잡아냈고요.
그렇죠. 교환이고, 백업, 교환.
트레이드.
그렇죠.
어허, 삼 대 이.
이랬을 때 오퍼레이터!
오, 텍스처 헤븐입니다.
한 번 더.
와!
와, 텍스처!
와, 근데 이 두 번째 끌어치기는? 야, 이거는 텍스처가 너무 잘했어요.
놀랐죠?
그러니까요.
와.
어, 일단은 오퍼레이터를 내려놓긴
예.
예, 예.
했어요. 자, 유진 아직까지 뒤쪽인데요.
네. 일단은 담원기아가 들어올 때
아, 에임은 살아있다.
오, 네.
어, 연계 자체는 정말 좋았는데 에임으로 뚫어냈네요.
아, 하지만 정하이 에스페란자 트레이드.
아, 그렇죠. 부활 만들어냈고, 이러면은 은근히 커요, 이번 라운드.
네.
왜냐면 수비 쪽에서 계속 퐁당퐁당이 돼버리면 자금이 말라버리기 때문에.
네, 에프포큐도 무리하지 않습니다. 아, 그대로 총기 한 자루 저지를 버니 선수가 또 밴달로 바꿔주면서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자, 그리고 경찰, 아,
아, 이거 페이크죠. 이러면 B에서의 움직임이 연달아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B에 들어가야죠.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봤어요, 총기를.
일부러 이걸 들어가려고 A 경사로에서 고개를 내준 거고.
아하, 타이밍을 정확하게 물고 들어왔습니다.
예, 타이밍 좋았습니다.
자, 설치 직전 오 대 이.
예.
아, 에스페란자.
아, 이거 맞아.
어?
네.
예, 무결점 커요.
와, 인트로. 오, 봤어요.
예, 맞죠. 이거죠. 이러면, 예, 구슬도 구슬인데 지금 이제 럴커를 심어놓고 들어간 거라
그리고 구슬 컨트롤.
네.
파이브 케이를 모르면 난리 나요, 이거.
자, 아,
그렇죠. 이거, 이거.
자, 알피나
헤븐.
그러니까 이거 준비된 오더예요.
봉쇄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어, 이러면 신경 쓸 때가 너무 많아요. 일단 유진 선수가 파이브 케이를 정리했습니다만. 자, 텍스처 칼날폭풍 그대로 떨어뜨리고요.
어, 텍스처 그래도 설치는 끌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봉쇄.
근데 이게 각이 지금 에프포큐가 각이 좀 불리한데,
네. 자, 중력을 한번 사용했는데 정하이.
그렇죠. 불리해요, 불리해요.
에피나?
자, 혼자 남았습니다.
자, 이거 시간 시간 잘 쓰면 아, 그래도 일 대 이라 부활 차이 때문에 안 됐죠.
아하!
미드로 뺐어요 지금.
우편시로 다 빠져 있어요.
아니,
우편시 빠져 있고 파이브 케이.
자, 이거 네.
자, 이때 이때 파이브 케이 봐야 돼요. 이거 여기 아 졌어요.
자, 보고 있고 한 명 더 있어요.
와.
한 명 더 있는 것까지 모릅니다.
자, 그리고 줌바.
에스페란자도 올라왔고요. 에스페란자.
와, 대단해요.
어,
와, 에스페란자.
와, 야, 야, 진짜 파이브.
에피라. 자, 그리고 야, 자, 우주장벽 써주면서 헤븐 쪽에 세 명, 그리고 베이스 쪽에서 두 명 들어옵니다.
텍스처의 변수.
자,
아, 줌바.
예, 그렇죠.
옆에
예, 우주장벽이 진짜 좋은 궁극기예요.
양쪽에서
섬광. 아, 전제 못 나갔어요.
아,
아니 파이브 케이 와,
아이고, 이거 최악이에요.
아, 이게 폭발봇을 깨다가
파이브 케이.
아,
자, 언덕 쪽에서 시크릿이
삼 대 이.
아, 줌바 이번 라운드
줌바 들렸습니다. 에피나.
음.
지면은 진짜 암울해져요. 아, 에피나.
와.
야, 자, 파이브 케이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 아, 중력 때문에 일단 정하이.
와, 그래도 진짜 스팅어로 잘 쐈네요. 예, 아껴야 되는 게 맞고.
네, 자, 봤어요. 와, 이 양쪽을
아, 어, 줌바 지금 샷건 친 것 같은데요. 지금 테이블 소리가 딱 소리가 났는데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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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도 그렇죠.
네, 샷건이 좀 세게 났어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거 샷건의 여파가.
자, 요 그러니까 샷건을 칠만 나도 부활.
부활. 자, 서로 부활.
야, 또 이분 이거 대강 알죠?
알죠, 부활을 거기서 했으니까 넌 갇혔다.
막아버리고.
자, 요대 에이스입니다.
야, 야, 저 대회 중에 샷건은 오랜만에 보네요.
네.
네, 저는 뭐, 뭐가 부셔졌는 줄 알고.
예, 분명한 둔탁한 소리가 났습니다.
또 성훈.
네. 자, 일단 밀어냈는데 줌바 옆쪽에서 에스페란자까지.
와, 준하고서까지.
아,
자, 유진까지 변수 차단.
어, 이러면 사 대 팔까지.
예, 팔 대 사가 되는 거라 이거 후반 일 라운드 지면 진짜 어렵겠는데.
오, 많이 벌어져. 네. 아, 하지만 정하이
와우.
어, 너무 신났죠?
예, 이거는 뭐 본인들이 들떴죠.
동시에 나가요.
예.
예, 여러분들이 뭐 미리 아셨을 것 같네요.
성훈 소때문에 한 번에 못 들어가죠.
와, 근데 여기 들어오면은 말릴 것 같은데요.
눈앞에서
나노스웜.
자, 균열.
성훈이 세 개.
예, 잡아먹으려고.
야, 에피나.
예.
이열은 못 들어오죠.
예.
아니, 앞에 간 친구들이 사라졌어요. 계속 사라집니다. 하지만 유진.
아.
자, 피스톨 라운드를 또 한 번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아, 파이브 케이가 마무리.
예. 이거 지면 난리 나요, 텍스처. 어우!
아, 잡았어요.
아!
야, 텍스처 대박.
자, 여기도 교환되고 있고.
야, 텍스처가 열어줬어요.
네, 총기.
와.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담원기아의 세 명의 선수. 자, 일단 시크릿부터 정리가 됐어요.
예.
자, 여진.
이거 만약에 클러치하면 아, 이건 뭐.
아, 자, 안전하게 모든 자리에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는 현재 담원기아. 눈 멀었죠. 그대로 인트로와 정하이.
네.
그리고 한 명 더.
연기가 너무 좋았어요. 어, 사운드 들어서 잡고. 예,
네, 그냥
가네요.
왜냐면은 이 연피 라운드라서 잡, 잡힌 게 맞죠.
네. 자, 균열과
잠깐 버텨줬고.
아, 근데 스킬들이 많이 빨리 어, 에임 에임.
자, 약간 흔들렸지만 한 명 잡아냈고, 하지만 유진.
아임 흔들렸어요.
아, 무시 못 눌렀고.
자, 서로 트레이드 계속해서.
에피나.
예, 그러니까 에피나의 의도는 뭐냐면
자,
시간, 시간.
에피나의 의도는 어우, 스포일러 당했네.
오?
저도 당했습니다, 여러분.
자, 유진은 죽으면 안 됩니다. 부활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A 가야죠.
아하.
네. 성훈 위치.
성훈 세팅 확인하고.
이거 B인 거 알죠?
자, 오, 와우, 텍스처.
어우! 어, 투군점이었지만 텍스처 잡아냈고
아, 하지만 에스페란자.
아, 근데 에스페란자 오늘
자, 수싸움이 나고 top까지 오기 때문에
음.
에이, 이거 뭐 연계 좋았네요. 어,
이어.
어?
시크릿 이거 계속 나갔다 잘려주면은
네, 에피 선수 너무 무리하고 있죠. 지금 부활도 있는 쪽이라서.
예.
자, 유진 선수 이번에 담원기아가 또 한번 A 사이트에 설치 완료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지진강타나 부활이라도 좀 뺐어야 됐는데
자, 텍스처는 위험한. 오.
자, 하나씩 정리가 됐는데요.
아, 포탑 때문에.
텍스처.
근데 이 정도 안 들어오면은 세이지는 백업으로 와야 돼요, A로.
음, 음, 지진강타 들어갑니다. 하지만 알고 있었죠.
안 맞아요. 안 맞았어요.
자,
안
자, 오딘!
오딘?
맞고 갈아버려!
오딘!
갈아버렸어요!
자, 그렇죠.
아, 많이 갈렸어요. 이러면 파이브 케이가
이거죠, 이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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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이구, 와, 이건 뭐.
그러니까 보세요. 지진강타를 예상하고 스크린룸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들어오는 걸 오딘 사운드로 오딘의 어떤 그 말도 안 되는 그냥 연사로 막아버렸어요.
네.
양념이 잘 돼 있었기 때문에 파이브케이 선수 혼자 설대에서 막을 수가 있었어요, 충분히.
부활하러, 부활하러. 와!
이제 해주는군요.
야, 우정이었습니다.
야, 어, 안, 안 해주네요?
아, 안 했습니다.
네.
이거는 좀 싫어하는 거 맞는 것 같긴 하네요. 이 정도면은 뭐 싫어했다.
어, 그러게요.
좋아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실수했나요? 자, 에피나가 일단은 한 명 끊어냈고요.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와, 에피나가.
에피나 아까 전에 살짝 아쉬웠던 부분들.
야,
나와요.
와.
에피나 네 명.
스파이크가 이게 공개가 되면 결국에는 인트로, 인트로 봐야죠,
텍스처, 텍스처 선수인데.
오.
인트로. 야, 인트로가 여기로 왔어요? 텍스처가 잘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인트로 여기 있는 거 걸렸으면은 파이브 케이가 졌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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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자, 지금 계속해서 이변.
어, 무섭죠, 무섭죠?
오딘?
자, 오딘이에요. 쉽사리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자, 빠르게 돌려야죠.
자, 네.
이러면 A로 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우리도 A, 에프포큐.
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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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요, 빨라요.
도끼
자, 이번엔
못 내려왔어요.
펴러치.
그렇죠. 여진에 당하지 않았어요.
아,
와, 버니.
자, 버니.
빨랐고 스파이크 드랍. 스파이크만 못 찍게 하면 돼요.
시간이
와.
와.
없었습니다. 그대로 에프포큐. 자, 본인들의 전장이죠. 스플릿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어, 잠깐만요.
아,
아.
아, 야,
텍스처. 미리 자리를 잡고 있는 현재 에프포큐 피해망상이 아!
오, 반응 좋았어요, 정하이.
와, 근데 백업 좋아, 에스페란자. 어?
자, 버니까지. 하지만 트레이드가 됐고.
잠깐만요, 이거.
자, 그래도 스펙터 두 자루는 건재합니다.
아줌마. 음, 인트로.
아, 타이밍 인트로 좋았네요.
오.
아, 그래도 봤어요.
아, 근데 이거를 지는 건 아닌데요.
네.
에프포큐 이 싸움을 지나요? 최악의 상황은 버니에게 두세 명 가는 거고.
네.
근데 결국에는 본인들의 총기가 짧기 때문에
오.
아, 네.
예, 이런 식으로 윈도우를 못 뚫으면 몰라요, 경기. 그냥
자,
안
말씀드렸잖아요.
지진강타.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이게 두세 명이
어, 일단 텍스처 선수가 버니를 끊어주면서 들어와요.
네.
자, 파이브 케이.
아, 정하의 백업 좋았고.
에스페란자 안쪽.
와, 에스페란자!
와, 에스페란자 이걸 이겼어요?
두 명.
아, 근데 에스페란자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와.
자, 좋은 기억이 있었던, 오!
어? 간보다 가는 건 아닌데요?
진입할 수 있는,
아, 정하이 졌어요.
아.
아, 도구가 없었어요. 자, 그리고 에피나.
어, 근데 이거는 좀 큽니다, 이번 라운드.
하지만 시크릿이 에피나를 일단 정리.
오.
한 명 더.
와, 시크릿.
자, 이러면 설치가 됩니다.
에이엠 좋았고.
예, 이게 원래 되게 불리한 라운드인데 그냥 개인기로 뚫은 거예요, 담원기아가.
거기다 유진 한 명 더 끊어냈습니다.
시크릿이 너무 잘했습니다.
네. 자, 본인의 위치 숨기고,
그걸 알고.
끝자락에서 배짱 해보려고, 배짱.
어, 위쪽에서,
자, 이거.
이거 몰라, 이거 될 수도 있어요.
어,
어, 포괄 지나갔어요?
될 수도 있어, 이거! 어,
어.
위치가
화살 때문에.
요?
지금 세 명이 올라와 있어요.
One tap 조심해야 돼요.
네.
지금 드론 때문에 일단 백업 떠났어요.
네네네. 아, 옆쪽 에피나였는데요.
칼 먼저 받고.
시크릿.
와, 버니.
아, 버니.
총 먹어야죠, 이거. 예, 총 먹었어요. 버니는 여기서 판단 빨리 해야 돼.
그렇죠.
뒤를 잡을까?
아,
아,
아.
인티로.
자, 버니 선수 총기가 있긴 한데 헤븐 소리.
예. 야, 사운드 듣자마자 텍스처가 반응을 되게 잘했네요.
음, 네. 바로 헤븐 쪽에서 정리가 됐네요. 어, 다 같이 한번 가봅니다. 그냥 올로.
자, 데미 장식으로.
자, 데미,
아,
와!
아, 에스페란자.
잡아줬어요?
와, 저걸 쏘면서 빠져가지고 잡았어요?
네. 같이 쏘면서 에스페란자 선수가 마무리를 했고.
야, 이거 사냥꾼의 분노도 좋아요, 지금 타이밍.
자, 사냥꾼의 분노를 통해서 조금씩 달았어요.
예, 어, 에스페란자.
야, 줌바까지.
와, 줌바.
야, 저걸 캐, 캐치라네. 와.
와, 줌바가.
우와, 줌바. 아, 섬광이 계속 들어와요. 자, 줌바.
자, 줌바.
아, 둘이까지는 의식을 못했고.
네. 아,
아, 에스페란자!
아, 에스페란자 에임 너무 좋아요.
에스페란자.
아니, 에스페란자 미쳤어요, 지금 오늘.
파이브 케이까지?
자, 네, 버니의 데미 장식 들어가니까.
야, 파이브 케이 무시!
아, 무시.
자, 유진.
눈총턴. 예.
그대로 파이브 케이 선수가 세 명을 정리합니다. 일단은 뭐 체력적으로 상당히 좀 불리했었던 담원기아였습니다.
필요가 없죠?
그렇죠. 하지만 버니와 에스페란자.
예. 예.
줌바까지. 야, 버니가 자, 눈치를 챘었던 에프포큐 바로
무결점.
줌바.
이거 여기 있는 거 몰라요.
앞쪽에.
여기까지 온 건 몰라요.
설마 여기까지 왔겠어?
예, 모르죠.
아, 잡았고, 성훈.
자, 다시 한번 본인의 위치에 숨기면서.
아, 오늘 에프포큐 이거.
백업 smoke shot.
자, 사냥꾼의 분노입니다.
어이?
어, 사냥꾼의 분노를?
어?
일단 성공적입니다.
음흠, 삼 대 이.
아니, 오더 이겨놓고 다 맞아요?
오! 아, 근데
크레드가 많아서 따로, 아, 오퍼레이터 나왔습니다.
너무 많이 해줬네요. 화살에.
아, 이건 아니에요.
아니!
아!
파이브 케이 브레이킹이 안 걸렸어요.
자, 여기 붙어버리면 오히려
아, 이걸 오퍼를
또 한 번.
위험.
이렇게, 어?
하지만 줌바.
줌바? 야, 근데 오퍼레이터 뽑자마자, 야, 이건 좀 크네요.
음.
예, 쓰면 돼요, 그냥.
쓰고,
자, 에피나 떴어요, 떴어요.
이러면 에피나 위험하죠.
오, 근데 잘 숨어요.
어, 에피나? 어, 에피나, 어?
오, 잘 버텼어요?
잘 숨어요?
와!
와,
와!
와, 이거 오히려 잡았어요.
에피나.
어?
아니
아, 이거 이것도 데미 장식을 아끼다
아니!
<laughs>
보니까.
어, 일단 다시 한번 B 사이트를 오긴 왔습니다.
아, 설치되면 못 지켜주는데 혼자서.
음, 아, 파이브
음, 파이브 케이.
아, 어?
케이. 아, 어, 실수 났어요.
아, 살짝 실수가?
살짝 벽.
아니, 다른 쪽에서 잡으세요. 다른 쪽에서.
그렇죠? 어, 텍스처, 텍스처 두 명, 세 명.
와. 이럴 때 약간 옵저버가 배신감을 느끼죠.
네, 데미 장식 들고 있었는데.
데미장식을 써서 one shot을 줬는데 텍스처가 다 잡는다? 효과예요.
음, 들어갔어요, 버니.
와, 잡았어요 이걸?
아, 빠지기 전에 잡혔어요?
어?
그리고 두 명.
와, 버니.
아니 버니?
와, 여기까지.
어, 맞췄어요, 심지어.
자, 버니 선수가 만들어놨던 라운드였는데 그대로 버니 선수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어우!
아, 너.
야, 이거 스위칭 좋았어요.
자, 그렇죠.
봐줘야 돼요.
네. 자,
바꿔달라고.
에피나?
에피나.
어, 에피나.
아, 에피나가 해주네요.
자, 그리고 범위, 아, 나노스웜까지 세 명.
아, 너무 좋아요 에피나. 백업 올 거 알아, 알았습니다.
<laughs> 깔끔하게 램프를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다시 한번 네 명.
에이스?
야, 와!
여, 아이, 줌바.
아, 네, 에방위.
많이 나왔거든요.
또 버니 선수 저지예요.
아니, 자리 좋아요. 자리 좋아요.
여기까지 나왔. 어, 근데 버니?
근데 버니가 저지로.
음.
어?
아, 에스페란자.
총기. 어, 잠깐만요.
이거 총기 상황이 담원이 더
이거 A 가야죠?
그렇죠.
좋았는데.
와, 네,
아,
아이,
에스페란자.
그래도
예.
예.
이러면 좀 붕뜨죠.
자, 정호희 선수 램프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피는 다.
예. 버니는 갈 거 알았지만 설치 일단 했고,
그렇죠. 여진으로 한번 줌바만 남았어요.
예.
아유, 유진이.
자리가 너무 좋았어요.
네네. 그러면서 동점이었던 라운드 담원기아가 한 라운드 더 추가합니다. 팔 대 칠입니다.
약간 고집이에요, 지금.
아, 위치 확인.
예, 약간 고집이에요.
아,
아하, 자, 버니.
아.
고집이 통하지 않았고 데미장식 나왔습니다.
야, 이걸 힘으로 밀었어요.
아, 유진이 일단 엘보 쪽에서 계속해서 좀 숨어 있긴 했었습니다만,
자, 중력생과 더불어서
아,
아,
텍스처 잘 들어갔어요.
이거.
트레이드.
와,
텍스처 정말?
와, 찍히자마자
텍스처! 아니, 텍스처 에임, 와.
하지만 파이브 케이.
야, 이거래네, 와.
자, 일단은 좀 쉽게 들어오면서 설치까지 완료. 그 후에 포지션까지 잡을 수 있어요.
아, 영리하게 그냥 아예 다 쏟아 붓고 나서.
이건 이기겠다.
예.
네.
안전하게.
워낙에 또 체력이 없었으니까 과감하게 좀 아껴줬습니다. 버니.
야, 이거 진짜 경기 쫄깃해지는데요.
자, 사냥꾼의 분노를 지금 뚫고 들어갑니다.
어, 텍스처 위험해요.
자, 에스페란자.
어! 어, 오히려 갔어. 아이고, 연막샷!
우와!
연막샷!
자, 유진? 유진이
요새
어, 둘?
둘?
버텨요!
아, 총알 때문에.
예, 와, 저 유진 셋이에요, 근데. 그럼 설치될 때 원래 나가야 되는데, 시간 늦었죠?
자, 일단 오,
자, 피해망 잘 들어갔고.
파이브 케이가 나가야 돼, 나가줘야 돼, 나가줘야 돼.
위험했습니다만. 자, 아유, 안
와, 이걸
어, 늦었고,
나갔어요, 안
잡았어요,
줌바가 했어요.
나갔어요.
줌바가.
줌바가 했어요.
눈총 이번 턴 하나, 둘, 셋!
되나요?
나갔죠?
와.
야, 파이브 케이입니다.
당했어요.
갇혔어요 지금.
예, 당했습니다. 버니는 죽을 수도 있어요.
네. 어, 에, 설, 설. 에스페란자 설마 여기 있는 거? 아,
아, 일부러
아,
잡아내.
무빙하면서.
방금 저 샷은 발로란트가 아니었어요. 다른 게임인데 가까워서 됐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야에 파이브 케이. 다시 한번 돌아 나오는 유진 선수 끊어줬고요. 에스페란자 세 명째 그리고 줌바까지 함께 해줬습니다. 마지막
어우, 정하이.
<laughs> 셰리프의 한 방. 자, 그리고 파이브 케이가 또 한 번 마무리.
아, 어,
어, 시크릿.
음, 음, 음.
들어와줘야죠, 친구.
하지만 시크릿.
예, 교환.
자, 오히려 데미 장식.
그래도 데미 장식.
문을 열어라죠.
그렇죠. 아, 유진.
아, 못 눌렀어요.
체력이 없기 때문에.
자, 위치는 아는데 유진.
유진!
아,
다 정리, 다 정리.
와! 네. 버니 선수가 데미 장식이 있긴 하지만 체력이 많이 없다라고 브리핑해서 오히려 안 뺀 게 아닌가.
예.
어, 이거 몰라요.
어허.
이런 몰라요.
오?
오.
이거 진짜 경기는 몰라요.
자,
예, 몰라요, 이거.
와, 반속 싸움.
자, 다시 한번 설마 점수 가져가나요?
아, 집중력.
야, 이거 파이브 케이. 아하, 인트로.
아, 무결점. 데미 장식 욕심 날 것 같은데.
자, 인트로 오른쪽 못 봤어요.
어?
어우. 자, 줌바의 프렌즈 일단은
잠깐만, 이러면 엘보. 어?
못 잡았고요.
어이, 큰일
또
어, 이거 대형
났어?
버니 조지 또
이거
사고예요.
사고 또 사고.
설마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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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이거는 야, 이거 에프포큐 이걸 이겨요?
이걸 다 이긴 담원기아는 정하이 선수가 일단은 피해망상 던져주면서 텍스처
이걸 텍스처가 해주나요?
어, 그래도
정하이까지.
정하이와
그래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그렇습니다. 이 대 이.
머리 맞췄고
자, 머리. 자, 텍스처 일단은 설치.
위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어, 파이브 케이. 설마 파이브 케이 일 대 일인데요.
반해체?
야,
와, 텍스처!
텍스처
졌어요! 야, 텍스처 하드 캐리.
담원기아. 자, 텍스처 계속해서 욕탕 쪽을 신경 써주고 있어.
아, 찍혔어요.
그렇죠.
역시나 하지만 줌바.
예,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말한 대로 이게 되면 뚫릴 수 있거든요.
자, 서로 트레이드.
오퍼 있어도
네네.
저 인트로가 버텼어요.
와.
설치 붙어야 되고 충격 화살 뺐고 에스페란자가 정리 교환
에스페란자.
시크릿
일 대일 양각을 어, 정원 나갔어요? 잠깐만.
아예 나갔어요.
어, 잠깐만.
자, 팽탄 있고.
잡았어요. 잠시만.
설마.
자, 시간 계속해서 흘러요.
어, 못 쏴!
아니, 이걸?
못 죽였어요!
팽탄 던지고?
칠. 자, 눈총까지.
어?
야, 이거 시간 너무 잘 끄는데요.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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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자, 시간을 계속 와
아.
야! 와, 근데 심리전을 잠깐만요.
와, 이거를 길을 만들어서?
타고 가요. 타고 가.
아니, 잠깐만요.
아니, 넘어갔죠.
하지만 정하이 눈치를 채고 있었어요.
정문적으로 구름다리였는데 구름다리 타고 퇴근했어요.
네, 이거 근데 자, 이거 램프까지 잡으면 아.
이거 아, 그렇죠. 경기가 너무 이상해졌어요. 잠깐만요. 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요. 유진을 지나갔어요.
네. 그냥 들어가요.
자, 그런데 자, 이거 순간이동기 타고 넘어와서 마주치는 게 중요해요.
잠깐만, 이게 유진의 위치를 몰라요. 근데 지금
그런데 그럼 아,
다 맞고
아, 그러면 일단 버니가 숭고한 희생은 됐는데
유진. 네. 자, 유진 또 사고 치나요?
이건 근데 엘보 파이브케이가 엘보 못 밀면 져요. 파이브케이가 엘보 밀어줘야 돼. 지금 나와줘야 돼. 나와줘야 돼요.
봤어요.
그렇죠.
자, 일단은 설마 자, 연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담원.
나와주고 그 다음에 윈도우예요.
하지만
아,
에스페란자
에스페란자
에스페란자 일 대일!
유진.
또 일 대일!
유진 일 대일 일 대일.
야, 파이브 케이!
자, 에프포큐! 에프포큐가 플레이오프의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야.